아, 이 영암 민속씨름단 이번 왕중왕전에서 최정만 장사를 탄생시켰고, 그리고 윤성민 선수마저 장사로 일궈내는군요.
자, 윤성민 장사 좀 흔들려라. 네, 시상식 한번 하겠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아,
아, 이 라이벌전에서 이 박정 선수와 공동 십 위 그리고 일 승 일 패의 라이벌 팽팽한 라이벌전이었는데,
자, 선수 마스크
네.
야, 정읍 이곳에서 바로 삼 대 일로 이기면서 이 라이벌전에서 승리를 거머쥐며 세계 첫 장사를 백두장사 왕중왕전에 차지했습니다.
자, 먼저 유진섭 정읍시장께서 장사복을 전달하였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팔십육 년생입니다. 서른다섯 살의 나이. 드디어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윤성민 선수가 장사에 등극하게 됐습니다. 유진섭 정읍시장으로부터 장사복을 수여받았는데요. 생애 처음으로 입어보는 장사 가운이 되겠습니다. 아, 참.
네, 앞에 보시겠습니다.
이 순간을 씨름을 시작하면서부터 기다렸을 텐데 드디어, 드디어 장사에 오르게 된 윤성민 장사입니다. 같은 이 백두급의 팀에 장성우 장사, 천하 장사가 또 있다 보니까 윤성민도 좀 조급한 마음도 있을 거고, 본인보다 좀 동생인 또 천하 장사가 같은 팀에 있는데 에, 이제 묵묵히 노력한 결과라고 좀 생각이 드는군요.
네, 윤성민 장사 중앙으로 이동해서 꽃대를 올리겠습니다. 세 방향으로 꽃대를 올립니다.
그렇죠. 이 노력의 결말이 바로 이 십삼 년 만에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죠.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영암군 민속 씨름단 선수들이 에, 멀리 떨어져서 큰 박수로 또 기쁨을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이 장사를 축하해주고 있는데, 어, 이제 앞으로 윤성민 선수는 좀 부담감을 떨치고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그동안에 이제 장사를 꼭 해야 되겠다는 이 마음가짐보다가도 이제 장사의 요름을 가지면서 씨름 기술에 대한 한 단계, 어, 상승됐겠죠.
네. 네. 예. 김규태 감독은 정말 기쁜 오늘 하루가 되겠습니다. 어, 이미 최정만 장사를 왕중왕전에서 금강급에서 탄생시켰고, 이어서 생애 첫 장사를 윤성민 장사로 또 이렇게 백두급에서 만들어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네, 계속해서 유진섭 정읍시장의 꽃목걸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은 이제 단체전 최강단 결정 이 차전도 있기 때문에 지금 선수들이 뒤에서 몸을 풀고 있어요. 지금 같이 가서 끌어안고 뭔가 이 시상식을 함께하고 싶겠습니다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백두급에서의 장사 등극은 윤성민 장사가 일궈냈는데,
네, 앞에 보시고요.
네,
이후에 이제 단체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강단 장사 이 이후에 최강단 결정 이 차전이 있습니다.
네, 이곳 정읍에서 이 천하장사 대회와 이 씨름 리그 왕중왕전을,
다음은 이진섭 전달입니다.
네.
어, 동시에 두 개의 대회를 연달아 했거든요.
이진섭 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정읍민속씨름리그 왕중왕전 백두장사 우아영 이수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또 이 대회를 또 유치할 수 있게끔 도와준 이 정읍시장님 윤진섭 시장과 이 유-, 시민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아, 그렇습니다.
이 두 대회 동안 또 정-, 어, 영암군민속씨름단은 네 개의 장사 트로피를
아, <laughs>
다음은 조상중
가져갔습니다.
네.
정읍시의회 의장의 장사 트로피 전달입니다.
윤진섭 정읍시장이 이제 장사 인증서까지 전달을 했고요. 이어서 조상중 정읍시의회 의장이 트로피와 상금 피켓을 전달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아, 참 이렇게 장사가 되면 얻는 게 굉장히 많군요.
네, 장사 방수호 트로피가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윤성민 이제 장사입니다.
아, 장사의 포즈가 역시 든든합니다.
네. 어, 민속씨름 리그를 통해서 많은 장사들을 좀 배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차 대회 그리고 마지막 왕중왕전까지 이렇게 새로운 장사들을 좀 탄생시키고 있는데, 그러한 취지, 어, 결국은 이제 많은 장사를 탄생시키겠다는 지금 취지가 좀 맞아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제 씨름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대회 유-, 의 경험과 그 다음에 이제 씨름 팬들에게 볼거리, 어, 그 다음에 많은 이 장사의 배출이 바로 이 씨름 리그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이 명절 대회뿐만 아니라 이 민속씨름 리그가 어, 전국을 돌면서 어, 투어 대회로 펼쳐지고 있는데, 결국 이제 왕중왕전 이 마지막 대회에서 윤성민 장사는 첫 장사 등극을 하게 됐고요. 어, 이 많은 팬들과 함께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관중이 없는 경기장에서 어, 동료들의 또 그리고 감독의 이러한 큰 또 기쁨의 환호와 함께 이렇게 장사 등극을 함께 축하해주고 있습니다.